어떻게 이쪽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오셨어요?
이거 이거 보니까 지게 지고 하죠.
아, 지게 가지고.
바지게다.
바자.
바지, 바지게 있잖아요.
예, 예, 예.
이, 저, 저, 사리 가지고 만들어 가지고 이래 지게다 해가지고 새 학고시, 학고를 만든 거 갖다가 새 학고라는 거 나무로 가지고 상자 된 거,
부채꼴 모양으로. 예, 쌀이꼴. 예. 아, 새학고시는 뭐예요? 예. 아, 이렇게 네모난 상자.
네모난 상자를 만들어진 거 갖다가 세 개씩 지고 주로 그걸 업으로 해서 영업을 삼아가 그 하는 사람들이 그 한 삼십 명이 있었다고.
예, 예. 아, 동해에 있었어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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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목호에 있는 데서 이, 이제 누집에 가라, 누집에 가라 하면은 알고 물어 물어 이제 지게 지고 갖다 이제 밤에 갖다 부어주고 이랬어요.
항구에. 음, 예. 아, 그래서 주셨어요.
그러니까 한, 한 지게 지고면 거리 상하에 얼마씩이라고 거리 따라 이제 요금을 받고 그랬죠.
아, 예.
한 지게 얼마씩.
아, 한지게 얼마.
그 셋방살이 하고 있던가 막 가족을 데리고 이 어려우니까 어렵게 사니까 이제 그걸 이제 직업 삼아 지고 갔죠.
네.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 바지게 하나가 논서마지기 하가 밭서마지기 안 바꾼다 이랬다고.